예레미야 37, 38장입니다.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에게 소환되어서 잠깐 갔다 왔다고 했지요. 뭔가 경고를 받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벨론에 저항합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3차 침공을 해요. 바벨론 갈대아 군대가 지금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드기야 제9년 10월인데요. 그러자 친 이집트 노선을 걷고 있던 시드기야를 도우러 이집트의 바로 군대가 출동을 합니다. 37장 5절에 보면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며 예루살렘을 애웠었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라는 구절이 있죠. 잠깐 떠나는 거예요. 일단 퇴각을 하고 전열을 가다듬고 다시 공격합니다. 그 와중에 예레미야는 계속 얘기하는 거죠. 7절에 보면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갈 거야. 그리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읍을 쳐서 빼앗아서 불살을 거야라고 말씀을 전합니다. 이즈음에 예레미야는 12절에 보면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하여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재산 상속받을 일이 생겨서 고향 베냐민 땅으로 가다가 예레미야는 체포당합니다. 고관들이 때려서 그를 옥에 가두는데요. 뚜껑 씌운 웅덩이 속에 가둡니다. 근데 여러 날이 지나고 시드기아가 예레미야를 불러요. 시드기아가 얼마나 그때 불안하고 두렵고 무섭고 초조했겠어요. 37장 17절에 보면요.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예레미야는 초지일관 똑같은 이야기를 하죠. 왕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 후에 예레미야는 다시 감옥들에서 지내게 됩니다. 근데 고관들이 이제는 예레미야를 죽이자고 합니다. 그래서 구덩이에 던져넣습니다 그때 왕국 내시 구수인 에벤멜렉이 이렇게 행동하는 건 악한 겁니다 하면서 왕에게 이야기를 하고요. 이대로 가면 예레미야가 굶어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왕은 예레미야를 다시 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에벤멜렉이 헝겊과 낡은 옷으로 밧줄을 만들어서 예레미야를 구출합니다. 시드기아가 또 비밀리에 예레미야를 불러서 또 물어봐요. 얼마나 불안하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겠어요. 속마음도 털어놓습니다. 자기가 바벨론에 투항하려고 해도 그렇게 되면 유대인들이 자기를 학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리미야는 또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38장 20절에 보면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세요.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실 수 있게 됩니다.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아는 그저 자기가 오늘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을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고 혹시 누가 물어보거든 예레미야 네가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세요. 그래서 거기서 죽지 않게 해 주세요라고 얘기하느라고 만났다고 얘기해라. 라고 치사하게 <laughs> 예레미야에게 시킵니다. 그 후에 예레미야는 38장 28절에 보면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무르게 됩니다. 예레미야 37, 38장입니다. 예레미야 37장 요시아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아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미야의 아들 여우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옴에 예루살렘을 애웠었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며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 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미야의 아들인 이리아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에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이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제자들이 이제 어디에 있나이까? 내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 뜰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에 성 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3 8장 마단의 아들 스바디아와 바수울의 아들 그다리아와 셀레미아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수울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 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량물을 얻은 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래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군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국 내시 구수인 에벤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벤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한 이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수 사람 에벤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 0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벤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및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거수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수인 에벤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하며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들에 머무니라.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를 물으리니 한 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예레미야가 시드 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까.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시드 기야 왕이 비밀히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시드기아에게 이르되 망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살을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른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보라, 곧 유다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오. 그 여자들은 네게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꿰어 이기고 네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네가 이 성읍으로 불사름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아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말하였음을 듣고 와서 네게 말하기를 네가 왕에게 말씀한 것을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또 왕이 네게 말씀한 것을 전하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강구하기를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 하라 하니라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음에 그가 왕이 명령한 모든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일이 탈로되지 아니하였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아멘.